그림과 같이 반지름 길이가 육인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에이비씨디에 대하여 에이비씨디가 삼 루트 삼, 비디가 팔 루트 이일 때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S라고 하자. 십삼분의 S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 그림에서요. 여기 삼 루트 삼, 삼 루트 삼 똑같습니다. 여기는 팔 루트 이고요. 그럼 이 호의 길이, 자, 호의 길이도 똑같겠죠. 현이 똑같으니까. 그럼 이 호에 대한 원주각, 여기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 호에 대한 원주각, 여기가 똑같겠죠. 여기 만약에 세타라고 하면 이쪽도 세타가 돼요. 그럼 여기가 억각이 서로 같기 때문에 여기가 평행합니다. 평행하니까 이건 사다리꼴 되겠죠. 사다리꼴이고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등변 사다리꼴이 됩니다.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주어졌어요. 육. 원에서요, 내접하는 삼각형에 있고 이렇게 반지름의 길이가 주어지면은 사인 법칙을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사인 법칙 써보면 사인 세타분의, 자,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가 삼 루트 삼이죠. 삼 루트 삼. 자, 여기 자, 이알과 같습니다. 지름. 아래 육이니까 십이 이렇게 되겠죠. 자, 사인 세타와 십이 자리 바꿔보면요. 사인 세타는 십이분의 삼 루트 삼. 삼으로 나누면 사분의 루트 삼이 됩니다. 사인 세타 값 요거 알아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넓이 구하는 거죠. 자, 요거 여기서 B에서 이 변의 수직으로 이렇게 내려볼게요. 여기 직각삼각형이 되겠죠. 직각삼각형에서 여기 세타에 대한 거 알고 있고요. 팔 루트 이 하니까 이, 이쪽 나머지 길이들을 구해 보겠습니다. 이 길이는 이게 사인 관계예요. 팔 루트 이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됩니다. 팔 루트 이 곱하기 사분의 루트 삼 해주면, 자, 그러면 되고 이 루트 육 이렇게 돼요. 이쪽 길이는 이 루트 육. 그럼 이쪽 길이는요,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겠죠? 자, 이거 제곱해서 요거 제곱 빼준 다음에 루트 씌우면 됩니다. 루트에 결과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계산하고 루트에 이거 제곱 팔, 팔, 육십사 곱하기 이가 되겠죠. 백이십팔 마이너스 이거 제곱하면은 사, 육, 이십사 이렇게 돼요. 루트에 팔십사 이렇게 되겠네요. 어, 백사네요. 백사. 요 길이가 루트에 백사가 되고요. 자, 아까 등변 사다리꼴이죠. 요 삼각형하고 요거 잘라 붙이면은 요렇게 잘라 붙이면 요 넓이하고 요 넓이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넓이는 이 직사각형 하나 넓이 구하면 되겠죠. 이 루트 육과 루트 백사를 곱하면 돼요. S는 이 루트 육 곱하기 루트 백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십삼 분의 s제곱이네요. 십삼 분의 s제곱을 구해보면요. s제곱하면 이거 제곱하면 사, 육, 이십사 곱하기 이거 제곱하면 백사. 자, 십삼으로 나누면요, 이게 팔 됩니다. 곱하면은 자, 사, 팔, 삼십이에 이, 팔은 십육이니까 백구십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